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입니다. 3.1절을 맞아 출조 계획하신 분들 많으시죠? 다만 바다는 우리의 마음을 몰라주는 것 같네요. 곳곳에 강한 바람으로 캐스팅 불편한 포인트들이 있겠고요. 오후에 물결마저 높아지면서 낚시인들의 발목을 잡는 곳도 있겠습니다. 출조 전 바다낚시 지수 참고하시고 떠나보시죠. 전반적인 바다낚시 지수 보시면 나쁨부터 매우 좋음까지 지수가 알록달록하네요. 남해안과 동해안은 대체로 초록빛이 많이 보여 보는 이들로 하여금 웃음 짓게 합니다. 오후에는 해황이 좀 더 거칠어지겠습니다. 특히 서해안과 제주도는 오전보다 물결이 더 높아지면서 매우 나쁨 들어오는 포인트들이 있겠습니다. 해역별로 해황 알아보시죠. 서해안은 하조도를 제외한 나머지 포인트 모두 초속 9m 세기의 바람이 불겠습니다. 좋음 들어온 하조도는 물결 0.3m로 잔잔한 편이고 바람도 초속 8m 이내가 되겠습니다. 오후에 서해안은 초속 13m로 웃도는 강풍이 불겠습니다. 게다가 매우 나쁨 들어온 포인트는 파고 1m를 훌쩍 넘기겠는데요. 무리한 캐스팅은 자제하시기 바랍니다. 남해안을 바라보니 미소가 절로 지어지네요. 특히 매우 좋음 들어온 거제도와 부산 남부는 물결 잔잔하고 바람도 초속 5m 이내로 가볍게 불겠습니다. 우럭과의 물때도 아주 좋으니 채비하시고 나가보시죠. 오후가 되면서 바람이 대체로 거세게 불겠습니다. 그중 부산 남부는 초속 8m로 다른 포인트에 비해 약한 편이 되겠는데요. 오후에 남해안에서 낚시하실 분들은 부산 남부로 가시는 걸 추천해드립니다. 동해안 포항에 매우 좋음이 눈에 들어옵니다. 높지 않은 물결에 강하지 않은 바람, 게다가 열기와의 환상적인 물때까지 열기의 불꽃 입질 느껴보시죠. 오후에는 바람이 말썽입니다. 후포를 제외한 나머지 포인트는 초속 9m에서 10m로 웃돌겠습니다. 후포는 초속 7m로 캐스팅 원활한 세기가 되겠으니 후포 방문해보시죠. 제주 연안에서 낚시하실 분들은 성산포로 가시는 건 어떨까요? 해황이 무척 안정적인데요. 다만 돌돔과의 물때는 아쉬워 다른 어종으로 바꾸시기 바랍니다. 제주 연안으로 출조하실 분들은 가급적 오전 중으로 다녀오시는 게 좋겠습니다. 4포인트 모두 초속 10m 세기가 넘는 강풍 불겠고 추자도는 물결까지 높게 일어 해안가 접근도 삼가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였습니다.